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일 한 사이트에 공지사항이 올라옵니다. 사이트에서 운영 중이던 자작게임 게시판을 폐쇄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현재 가장 핫한 이 사건, 일명 인디게임 규제 사건입니다. 해당 글을 올린 사이트는 바로 주전자닷컴이라는 플래시가 주 컨텐츠인 사이트인데요. 이 주전자닷컴의 자작게임 게시판은 비영리 목적의 플래시 게임들이 이천육 년부터 지금까지 약 사만 개 이상이 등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플래시 게임들 대부분이 게임물 등급 분류를 받지 않은 게임 산업진흥에 관한 법률 제삼십이 조 일 항 제일 호를 어겼다는 이유로 주전자닷컴을 포함한 총 다섯 개의 사이트에 서비스 금지 통보를 한 것입니다. 이 사건이 공론화되자 여론이 들끓기 시작했고 국민청원부터 시작하여 이를 비난하는 수많은 뉴스 및 유튜브 영상들이 올라왔습니다. 한 유튜버는 이에 대해 게임 말살 정책이라며 강도 높게 비난을 하기도 했죠. 결국 지난 이월 이십팔일 문화체육관광부 사이트를 통하여 단기적으로는 청소년이 개발한 비영리 기능성 게임은 등급 분류를 받지 않고 공공기관이 구축한 사이트에서 서비스하는 방안과 등급 분류 수수료 감면 규정 확대를, 장기적으로는 비영리 목적의 게임물의 경우 등급 분류 면제 규정 신설을 검토하고 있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구체적인 실행 계획은 삼월 말경에 발표 예정이라고 하니 이 사건에 대해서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호러 어드벤처 게임 반교 디텐션을 개발한 레드캔들 게임스의 신작 환원 디보션, 이하 환원이 출시 팔 일 만에 판매가 중단되었다고 합니다. 전작 side view 형식이었던 반교와는 다르게 일 인칭 쓰리디로 바뀐 환원은 천구백팔십 년대 대만의 독특한 민속문화와 도교, 불교 같은 종교를 테마로 한 호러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마치 영화를 보는 듯한 스토리 라인과 연출, 사운드 등 일품이며 game over 요소가 거의 없어 누구나 쉽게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제작사의 의도대로 매우 몰입하여 스토리에 빠져들 수 있었죠. 덕분에 스팀에서 최고 등급인 압도적으로 긍정적 평가를 받으며 환원의 앞길에는 꽃길만 가득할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게임 발매 사 일 후 게임 내에서 중국의 시진핑 국가주석에 풍자하는 Easter egg가 발견되었는데요. 바로 게임 내에서 등장하는 아이템인 부적에서 시진핑 곰돌이 푸라는 한자가 적혀 있었던 것이죠. 곰돌이 푸는 중국 내에서 시진핑을 희화하는 표현으로 손꼽히며 중국 당국에서는 이를 모욕적 표현이라는 검열을 하기도 했죠. 이에 분노한 수많은 중국 유저들은 의도적으로 게임의 평점을 낮추기 시작했습니다. 사태가 심각해지자 제작사는 스팀 커뮤니티 페이지를 통해 해당 내용은 개발 멤버 중 한 명이 넣은 Easter egg였으며 불필요하게 다른 이념이나 현실의 인물을 공격하려는 의도는 없었다 라며 사과문을 게시했지만 중국 내 여론은 사그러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반면 중국을 제외한 다른 게이머들은 에스엔에스에서 샵 support red candle 이라는 해시태그를 붙이며 개발사인 레드캔들에 대한 지지를 표현하기도 했죠. 그러나 이미 대부분의 유통사와의 계약을 파기당한 환혼은 이월 이십육일 스팀에서 판매가 중단되었습니다. 개발사에서는 추후 해당 Easter egg를 삭제하고 여론이 진정되면 다시 판매를 재개해야겠다고 밝혔지만 과연 그런 날이 올 수 있을까요? 지난 이월 이십칠일 포켓몬스터 시리즈 최신작 포켓몬스터 소드 앤 쉴드가 포켓몬 다이렉트 생중계를 통해 최초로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시리즈에서는 영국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가라르 지방을 배경으로 하며 프로듀서인 마스다 주니치는 이번 포켓몬스터 시리즈는 완전 신작이라 표현했으며 디렉터인 오모리 시게루는 최강의 포켓몬스터를 테마로 개발에 임하고 있다 라고 밝혔습니다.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는 내용으로는 칠 세대에서 없어졌었던 체육관 시스템의 부활과 렛츠고 시리즈와는 달리 야생 포켓몬 랜덤 encounter 제도, 배틀 포획 방식이 재도입된 점, 그리고 가장 논란이 많은 새로운 스타팅 포켓몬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스타팅 포켓몬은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불, 물, 풀 총 세 타입으로 나뉘는데요. 바로 불타입의 토끼 포켓몬 염버니, 물타입의 물도마뱀 포켓몬 울먹이, 풀타입의 꼬마 원숭이 포켓몬 흑나숭입니다. 아니 이렇게 귀여운 애들이 왜 논란이 되지? 라고 생각했는데요. 게임마다 포켓몬의 디자인이나 네이밍 센스에 대한 호불호도 갈리지만 참고로 예전 포켓몬 중에선 수레기라는 포켓몬이 있었습니다. 미국 애니메이션인 파워퍼프걸과 디자인적인 요소가 너무나도 겹친다는 논란이 있었습니다. 뭐 이미지를 놓고 비교해보자면 뭐 그럴싸한 얘기가 어, 될 수도 있겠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공공기관 마스코트 같다는 말이 훨씬 더 와닿네요. 염버니는 우체국, 울먹이는 수자원공사, 흑나숭은 환경부. 어쨌든 이제 첫 공개된 시리즈인 만큼 공개되지 않은 내용도 많고 풀리지 않은 떡밥도 많기 때문에 앞으로 나올 정보들과 정식 출시일이 기대되는 게임들 중 하나입니다. 지난 이월 이십삼일 메이플스토리 인벤 게시판에 의미심장한 글 하나가 올라왔습니다. 내용인 즉 메이플스토리 게임이 그대로 망할 수 있는 치명적인 버그가 발견되었다는 것인데요. 일명 카오스 파플라투스 소환 버그라는 것입니다. 시스템의 허점과 이 버그를 이용한 카오스 파플라투스의 무한 소환으로 인해 해당 몬스터가 드랍하는 결정석이라는 아이템을 획득, 판매하게 되면 일주일 동안 한 캐릭터당 십사억 오천이백만 메소, 그리고 이것을 메이플스토리 캐릭터 슬롯의 최대 개수인 마흔네 개로 계산했을 때 총 이백삼십팔억 팔천팔백만 메소이며 단순히 일억당 현금 사천 원으로만 계산해도 일주일에 무려 이백오십오만 이천 원이라는 계산이 나오게 됩니다. 이는 개인이 부당한 이득을 취할 뿐만 아니라 게임 내 경제 시스템을 완전히 무너뜨릴 수 있는 심각한 사항입니다. 다행히 이월 십삼일 한 유저가 이 버그를 발견하고는 즉시 해당 버그를 신고하였으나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처리 완료로 전환해 놓고는 그 어떠한 조치도 취해지지 않았고 결국 이를 참지 못한 신고자는 인벤 게시판을 통해 이 사건을 공론화시키게 된 것이죠. 여론이 시끄러워지자 그제서야 사태를 파악한 메이플스토리 운영진들은 부랴부랴 긴급점검에 나서게 됩니다. 약 여섯 시간의 긴급점검 끝에 버그가 수정되었고 운영진의 발표 중 골자를 뽑아보자면 첫 번째, 해당 버그는 이천십칠 년 팔월 삼십일일부터 있었던 오류였습니다. 두 번째로 버그로 소환된 캐릭터에게는 결정석 이외에 금전적 가치가 있는 아이템 드랍은 없었다. 세 번째, 해당 버그로 인한 경제적 피해는 리부트 월드 약 이천팔백오십이억 메소, 그 외 월드에서는 약 이십구억 메소이다. 네 번째, 해당 버그를 악용한 유저들을 임시 차단 및 조사 중에 있다. 다섯 번째, 대처가 늦어진 것은 문의를 확인한 담당자가 오류 관리 시스템의 심각도 낮음으로 기록하는 바람에 우선순위가 계속 내려갔었다. 네, 좋은 변명이었습니다. 이후 운영진들의 사과 보상이 조금 부족했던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요. 발표했던 버그로 인한 경제적 피해 발표 내용이 지나치게 축소시켜 발표한 것 아니냐는 의혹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발표한 내용이 총 피해 메소가 아니라 회수 가능한 메소로 표기한 것 아니냐고 할 정도였죠. 운영진은 앞으로 이런 문제가 반복되지 않도록 향후 보완 사항과 함께 발표했지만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는다 라는 속담이 떠오르는 것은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소식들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영래기의 겜뉴스 영래기였습니다.